한동안 미국 정치 철학자로 알려진 그 마이클 샌델이라는 교수가 쓴 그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라는 책이 이슈화된 적이 있습니다. 참 제목이 의미심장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오늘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까지 돈으로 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정 같은 거 있잖아요. 우정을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어요. 우정은 가슴과 가슴이 느끼는 교감이고 가슴으로 전해지는 마음인데 그것도 돈으로 살려고 그러는데 오늘 현대인들은 뭐든지 다 돈과 연결돼 있어요. 돈과 연결돼 있어요. 하다못해서 요새는 교육이나 의료나 정치나 스포츠까지도 다 돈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요즘 이 시대를 일으켜서 일컬어서 황금 만능, 만능 시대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다는 그런 사상이 팽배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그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그 도전을 많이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사단이 찾아왔죠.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첫 번째 시험이, 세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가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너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떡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고 말했어요. 그때 인간의 가장 큰 욕구 중에 하나가 식욕 아닙니까? 식욕. 얼마나 사십 일 동안 줄이셨겠어요, 예수님께서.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은 단호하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인생이 너희는 떡으로 산다고 생각하지, 너희는 떡을 먹기 위해 살지, 인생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다 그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떡도 필요해요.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떡으로만, 떡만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은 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 떡과 말씀을 함께 겸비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받들어서 안전하게 안착시켜 줄 것이다. 쉽게 얘기해서 권능을 한번 보여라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런 거로 하나님의 그 권능을 시험하려고 하지 마라. 그렇게 딱 말씀. 세 번째 시험이 아주 큰 시험인데 뭐라 그럽니까? 나에게 경배하라. 사단에게 자신에게 경배하면 줄 게 있다는 거예요. 뭘 준다고요? 천하 모든 만국을 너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단의 권세를 여러분 쉽게 보지 마세요. 사단도 세요. 이 세상의 물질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 가진 그 존재가 사탄 놈이에요. 사탄이 그렇게 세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나에게 절해라. 그럼 내가 너에게 모든 세상 보화를 다 주겠다 그러면 thank you 사탄 이럴 거 아니에요. 에? 완전히 절을 절뿐이에요. 완전히 포복절도까지도 하지. 기라면 기는 신음까지, 죽으려면 죽는 신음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을 한 번은 물어봐야 돼요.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믿습니까? 무엇 때문에 믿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물질의 축복, 자녀의 번영, 건강의 축복 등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라면 여러분들은 번지수를 잘못 찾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그런 걸 원하면요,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사단을 믿는 게 빨라요. 효과 면에서. 진짜라니까요. 예수님이요, 나를 따르라, 내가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나를 따르라고 할 때 예수님이요, 너에게 번영 줄게, 축복 줄게, 성공 줄게, 이 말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때로는 핍박받을 수도 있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이 세상에서 정말 곤고한 환난을 겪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즘요, 한국교회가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기독교인들이요, 무속에 대해서 별로 부정적인 생각을 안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예요. 기독교인들 중에서요, 육십, 칠십 퍼센트 가서 전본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 문제인지, 문제인지 아세요? 요즘 한국에는 뭐 법사가 유명하던, 저는 법사를 삼장법사밖에 몰라요. 손오공 옆에서 수행하던 삼장법사. 근데 무슨 건진법사네 뭐네 해가지고 뭐 나라가 완전 들썩들썩 하더라고요. 아니 언제 교회, 교회가 무속과 같은 레벨에 있었습니까? 왜 그런지 아세요? 오늘날 교회나 무속이나 추구하는 게 똑같아서 그래요. 다 추구하는 게 세상적인 거예요. 무속도 세상에서 물질의 복, 화를 면하는 거 이런 걸 가르쳐 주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교회도. 교회도 목적이 다른 게 없어요. 이 세상의 번영, 축복, 모든 것이 축복 일변도로 그렇게 지금 움직여지고 있다는 문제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복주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여러분 그 시트콤 아세요? 한 지붕 세 가족이라는. 그게 얼마나 시청률이 좋았냐면 시청 한 지붕 세 가족이요, 완전 대히트를 쳤거든요. 그때 애기 역을 아역으로 나온 애가 누구냐면 어, 이건주죠. 이건주, 그 애, 애가 이건주였어요. 걔가 아주 포동포동해가지고 조그만 애가 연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걔가 그래도 시트콤을 살렸다고 할 정도로 유명했거든요. 이 사람이 장성에서 텔레비에 나왔는데 보니까 무당이 돼서 나왔더라고요. 도저히 신내림을 피하고 피하려다가 힘들어가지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그래서 신을 자기가 모시는, 그 귀신을 모시는 사람이 됐어요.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전문용어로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이야, 무속인은요. 그가 이번에 텔레비에 그 나왔는데 요새는 텔레비에 무속인이요, 완전히 직업순위 뭐 일, 이 되는 것 같아요. 완전히 그냥 막 판을 쳐요. 옛날에 무속인이라 그러면요, 자기 자식한테도 자기가 무속인이라는 걸 속이고 가방에다가 그럴듯하게 양복 입고요, 출근할 때는 가방에다가 무당 옷 있잖아요. 그거 입고 뭐 어디 뭐 공공칠 가방 같은 거 들고 어디 출, 출장 가듯이 갔어요. 창피해서. 요새는요, 버젓이 텔레비에서 아주 그냥 판을 쳐요. 판을 쳐. 이건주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그 개그맨이 그 사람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그 무당으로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건물을 샀더라고요. 집이 완전 삐까번쩍한데 그 옆에 외제차가 두 대가 서 있어. 뭐 외제차가 뭔지는 안 써있는데 외제차 두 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개그맨이요, 뭐라 그러냐면 나도 부럽다, 어떻게 하면 너처럼 될 수 있니 이러고 앉아있더라고.
저는요, 그 사람을 보면서 슬펐어요. 불쌍해. 저 돈 하나 저렇게 주렁주렁 달고 귀신 밑에서 완전히 하수인처럼 그 돌아다니면서 그 점 본다고 돌아다니는 그 사람, 그것을 또 축복이라고 부러워하면서 기독교인들 침 질질 흘리면서 나도 한번 가서 점 한번 볼까 이러고 앉아있다고요. 완전히 다 잘못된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이 우셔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고. 진짜 정신 차리지 않으면요, 큰일 날 세상을 우린 지금 살고 있어요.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 못하고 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거냐는 거예요. 복음이 그게 아니에요. 복음이. 원래 얼마나 교회가 축복 일 번도 번영 일 번도인지요. 징책하고 하나님의 바른 잣대를 들이대면요, 목사가 내려가야 돼. 정말 여러분, 감언이설적인 거가 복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도요, 저도 신앙의 야성이 있다면 세상에 흘러서 살아가는 사람들, 무당에 신에게 접신돼 가지고 사단에 접신돼서 그 안에서 하수인 노릇하는 사람들을 못 구원해서 불쌍히 여겨야 돼요. 불쌍히. 부러워한다면요, 여러분 신앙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다 이 세상 것밖에 없어요. 껍데기, 껍데기. 다 껍데기예요. 나 왜 이렇게 세게 지금 설교가 되죠, 지금? 바울이 가이사랴에 이르러 빌립이 집에 유할 때 유대로부터 온 아가보라는 그 선지자가 왔어요. 선지자가 왔는데요, 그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네, 함께 십일 절로 십이 절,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아가보에게 성령이 임했어요. 예언을 하는 거예요. 바울 당신, 바울이 띈 띠를 메고 자기의 수족을 이렇게 매면서 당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렇게 돼. 이렇게 돼서 당신 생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위기에 있다라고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하신다. 이 말을 듣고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바울을 사랑했겠어요. 바울을 사랑해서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권했다 그래요. 얼마나 권했는지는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쉽게 얘기하면 김 목사가 이제 조금 있으면 포도청에, 검찰청에 끌려가가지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잡혀간다고 예언을 했어. 목사님 가지 마세요 하면서 이렇게 하는 성도는 정말 착한 성도야. <laughs> 그런데 먼저 가서 가, 먼저 가서 잡히시죠. <laughs> 이러면 여러분들은 착한 성도 아니에요. 착한 성도 아니에요. 바울에게 그렇게 매달렸다는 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바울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근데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잘 들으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하니. 아멘. 말하죠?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거기 있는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가지 마세요 이랬다는 게 아니에요. 울었다는 거야. 얼마나 바울이, 정말 바울은 사랑받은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나 잡혀간다 그래도 여러분들 걸음마 나 살려라 하고 나 아마 도망갈 거예요. 근데 울었다는 거예요. 울면서 가지 말아 달라고. 그런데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울지 마라. 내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마라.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할렐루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하니. 아멘. 여러분께 질문할게요. 바울이 성령을 거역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성령은 분명히 얘기했어요. 아가보에게 예언으로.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 죽어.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 결박당해. 그 말을 들었어요. 그럼 바울은 그래야죠. 어, 그래? 어, 그런 예언이 떨어졌어? 아이고, 예루살렘 말고 저기 서, 저기 소아시아로다 그냥 가야겠다. 그랬는데 고맙다. 그리고 가야 될 거예요. 그렇게 안 했어요. 성령이 가서 죽는다고 그랬는데, 가서 옥에 갇힌다 그랬는데, 바울은요, 그럴지라도 난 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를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어. 이게 신앙의 야성이라는 거예요. 점쟁이 붙들고 앉아가지고 내일 우리 집안이 망하겠습니까? 흥하겠습니까? 이거 묻는 차원이 아니에요. 이거는 복음의 차원은 그걸 넘어가는 거예요. 능력이에요. 능력, 능력.
오죽하면 고대 교회 교부 터툴리안이요, 이 말을 해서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고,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 됐고요. 순교자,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먹고 자란다. 교회는요, 순교자의 피를 먹고 자란다. 그래도 이렇게 세상에 교회가 개판을 치고 문제가 있어도요, 이렇게 그나마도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거는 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걸고 순교한 순교자의 피가 지금도 우리의 교회 속에, 교회 역사 속에 흘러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순교하신 그 순교의 그 피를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요, 뒤집어서 읽어봐야 돼요. 왠지 아세요? 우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 이방 신을 섬기고, 예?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살아갔던 우리가, 세상에서 죄된 속에서 굴르면서 살았던 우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은, 구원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 여러분, 결혼할 때 금반지 끼고 다이아몬드 끼워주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금반지나 이 다이아몬드처럼 영원히 변하지 말고 살자? 이렇게 해서 끼잖아요. 우리는 다이아나 금에 의지해서 우리의 굳은 그 결속을 다지려고 해요. 근데 베드로는 말해요. 뭐라고요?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것. 그것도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물질이에요. 우리가 그렇도록 가치 있게 생각하는 은이나 금, 그것이 나의 생명을 지켜줄 것 같이럼 생각되지만 그것도 다 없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것은, 대속함을 받은 것은 금이나 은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그럼 뭐예요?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아멘. 우리 죄사함의 은혜는요, 우리 구속의 은혜는 금이나 은같이 그런 물질적인 것에 매여서 우리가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의 노예들은요, 돈을 내면 풀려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가지고 살 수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 되는 거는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뭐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그 피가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했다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뭡니까? 여러분들이 구원의 확신함이 없어요? 구원의 확신함이 없는 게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믿음이에요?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사실, 나를 위해 죽었다는 그 사실을 못 믿기 때문이에요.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함은요, 우리의 구원은 금이나 은 같은 것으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는 확신은요, 여러분들의 믿음에 있는 게 아니에요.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신 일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은 거예요. 그 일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죽었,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의 구원의 확실함은 나의 행위나 나의 의나 내가 가진 무슨 공로나 이런 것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을 의지할 필요도 없어요. 오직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의지하면 돼요. 믿습니까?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요, 여기 안 써놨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 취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 양은 흠없고, 흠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뭘 말하냐면 예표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흠없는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왜요? 동정녀의 몸으로 나오셨잖아요. 왜 인간을 통해서 나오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 제일 믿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동정녀의 마리아의 몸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인 교회를 하용조 목사님이 하실 때 그 연예인 중에 한 명이 초신자인데, 제가 딴 거는 다 믿어도 예수님이 동정녀의 몸에서 났다는 것은 이거는 가짜 같다고, 이건 못 믿겠다 그랬어요. 얼마나 이 사람이 그걸 못 믿겠다고 하는지 성경 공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봉서 장로 집에서 했다는데, 구봉서 장로가 하도 있다가 꾸벅 졸다가 그랬다는 거예요. 야 임마, 아니 남편 될 요셉이 믿는데 왜 니는 못 믿어? 그랬다는 거예요. 요셉은 믿었어요. 여러분, 동정녀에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뭔지 아시죠?
인간의 몸을 빌려서 왔지만 인간의 씨로 오지 않은 이유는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흠이 있어요. 인간은요, 태어날 때 아기가 죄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아장아장 그 맑은 그 눈망울로 응애하고 일어, 태어난 아이들이, 여러분께 물을게요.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천진난만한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태어났는데 죄가 있어요? 없어요? 왜 있습니까? 언제요? 그 아버지로부터 계속 그게 죄가 연결돼서 온 자식이에요. 그러므로 흠이 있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동정녀의 몸을 빌려서 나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흠이 없는 거잖아요. 흠이 없는. 바로 베드로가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흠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 정말로 죄인은 죄인을 위해서 죽을 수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절도죄를 졌어요, 제가. 근데 절도죄를 진 사람에게, 진 사람이 재판을 받는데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대신 감옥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말이 돼요? 틀려요? 니부터 그냥 가야 돼, 감옥에. 아, 죄 있는 사람이 무슨 죄 있는 사람의 죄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동정녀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 말씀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항상 저는요, 입버릇처럼 마지막으로 말씀 읽겠습니다. 이런 말이 자꾸 나와요. 왠지 아세요? 제가 마지막이라고 하면 성도님들이 눈이 이렇게 아주 초롱초롱해져. <laughs> 초롱초롱해져. 그 이상하죠? 그래서 여러분, 그 마크 트웨인이 그 말을 했어요. 설교자의 설교가 이십 분을 넘어가면 천국을 가고자 원하는 사람도 포기한대. <laughs> 천국 가기를 포기한대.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예요. 뭐예요? 그리스도의 구속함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맨 밑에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소망이 뭡니까? 여러분들의 소망은 따라하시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가 여러분들의 소망이 될 때 여러분들의 문제가 풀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죄의 묶임이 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신령 가운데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는 백성으로 그렇게 부르시도록, 영광 받으시도록 축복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